습니다. 맵이 뭔가요? 도라도.
도라도로 떠납니다.
도라도. 자, 이 맵도 좀 겐지가 좀 약간 필수적으로 필요한 맵을 골랐네요. 도라도 누가 골랐죠? 지금? 도라도를 Shift가 골랐는데, 사실 뭐 겐지가 뭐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아니다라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스칼렛 선수는 계속해서 겐지를 할 것으로 보여요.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어떤 전략을 하려고 도라도를 했는지 지켜보도록 하죠. 아, 잠시만요. 자막을 조금만 수정하겠습니다. 자, 5판 3선승제로 진행되는 스크림 경기 2대 0으로 지금 하이텐 팀이 앞서고 있고요. 세 번째 경기 도라도, 여기서 하이텐이 승리하면은 끝납니다. 3대 0으로 끝나고, 지금 막 제 카톡들 보면은 다 개표 방송 가지고 난리인데 저는 제 방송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 1.
자, 일단은 3탱 그리고 호댕이 선수가 루시오가 아닌 메르시를 들고 나왔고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역시나 스칼렛의 겐지. 스칼렛의 겐지를 어떻게 처리를 못하면은 계속해서 끌려다니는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갈고 조심. 여기서 이거 좋죠. 아우, 여기서 근데 갈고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도그가 먼저 끌어줬지만, 오, 자, 소리를 여기서 이 선수 무섭습니다. 또 자기 방금 좀 쉽게 빠졌거든요. 갈고리 풀 타임 지났고 도르비온 위험한데요 이거. 자, 어느새 여기 시장 안까지 들어왔어요. 이 굴다리 아래에서 좀 막아줬어야 되는데, 아, 좀 약간 고속도로긴 한데요. Shift 클랜 선수들이 약간 멘탈적인 부분에서 좀 깨진 것으로 보여요. 지금 1, 2경기가 계속해서 조금 아까운 경기가 많이 나왔고, 특히 왕의 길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할만 했거든요.
2층 지역 일단 자리 잡으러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초반에는 겐지에 좀 휘둘리다가 갈수록 조금 더 로드호그가 힘을 발휘하는 듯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자, 인서트 혼자 떨어졌고 일단. 자, 2층에서 계속해서 대치를 하기보다 디셈버 지금 망치 먼저 때렸죠? 하지만 딜 지원 없고 먼저 싸움을 거는 게 좋긴 한데 지금처럼 애매하게 싸움을 걸면은 힘들어지거든요. 궁극기 손해가 좀 있습니다. 반대로 하이텐은 궁극기 계속 많고요. 자, 들어왔어요. 바로 그냥 썰어버리죠. 나노용검 둘까지. 여기서 3명. 한 발만 더. 자, 저게 지금 이제 PTR 서버에서 들리는 걸로 패치가 되면은 또 라인 바로 또 쓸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되는 건데, 뭐 일단 당장 봤을 때 전수조준경을 사용하긴 했는데 사실 나노를 받은 겐지는 같이 나노를 받고 전수조준경을 사용해야 되거든요. 좀 더 아깝고요. 보르비오 또 끌렸어요. 호댕이 잡혔고 로드호그가 체력상이 좋지는 않지만 라인하르트 오히려 고립이 됐는데요. 중요하다 서로 썼는데 이거는 광역 딜 쪽에서 좀 너무 계속해서 막 감정이입이 되네요. 계속 좀 안타깝습니다. 하이텐은 정말 잘해주고 있어요. 궁극기 연계가 지금 좀 깔끔한 편이거든요. 계속해서 궁극기 연계도 깔끔하고 도르비온의 자기 방벽이 없을 때 계속해서 끊어주는 플레이도 좋습니다. 그 자리아가 지켜주는 플레이도 나쁘지 않고요. 힐 밴 많이 당했죠. 메이를 들고 나오긴 했는데 일단 호댕이가 소리방벽으로 살리고 한번. 자, 누웠어요. 일단 인서트가 때려 부실 수 있나요? 자, 본인의 뚝배기가 깨집니다. 나노 받고 스칼렛. 자, 메이는 일단 살아갔기 때문에 초기화는 안 됐고 여기서 오히려 위험해 보이는데요. 아, 잡혔습니다. 하지만 뒤 이어서 오는 친구들이 많아요. 자, 로드호그 잡아줬고 나노를 주면서 일단은 살리고 있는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인서트가 일단은 나노 받으면서 살아는 났습니다. 그리고 상대 선수들도 많이 잡아줬고요. 이도현.
빠져나왔고 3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지금 거의 마지막 경유지 코앞까지 다 다가왔거든요.
화물은 계속 움직여야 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스칼렛 선수가 계속해서 각을 보죠. 그리고 지금 디셈버의 궁극기도 돕니다. 중요한 대요. 대지분쇄 찍었고 이어서 갈고리 조심 메이 죽었습니다. 대지분쇄 이후에 딜 연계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 갈고리 계속해서 쏘는데요 지금 진짜. 자, 오히려 라인하트가 죽고요. 소리 선수는 나노를 받고 쏘고는 있는데 아, 영양가가 없어요. 자, 일단은 던졌어요. 주사인 던졌습니다. 여기서 라인하트 살아있는데 오히려 로드호그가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나노강화제 누가 줬죠? 스칼렛. 아, 돌진을 마치긴 했는데 여기서 용검 차고 2분 30초 남기면서 밀어냅니다. 아, 이번 경기는 진짜로 좀 많이
0대 3. 공수 변경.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고속도로 너무 많이 당했어. 일단 처음에 그 시장에 들어서기 전에 거기서 로드호그가 너무 많이 때려잡고 다녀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Shift 입장에서. 그리고 여기서도 사실 인서트가 내려갔을 타이밍에 한번 싸울만 했거든요. 그때 제가 궁극기 상황을 체크를 못해서 좀 뭐라 확답을 못 드리겠는데 조금 시간을 재다가 스칼렛 선수와 이도현 선수의 궁극기 합작에 의해서 뒷라인 다 끊기고 좀 그 점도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뭐 중력자탄이나 대지분쇄 이런 거에서 궁극기 연계가 잘 되고 있어요, 하이텐이. 일단 그 점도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약간 Shift 클랜이 한 타이밍씩 조금씩 밀리는 경향이 있긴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공격을 끝까지 밀어내야지 뭐 연장을 가든 말든 할 텐데 그 끝까지 밀어내는 조합을 어떻게 들고 나올지.
생명력을 회복시켰다.
디셈버가 메이 들고 나왔거든요 지금. 이거 여기 시장 구경만 시키고, 예? 입장을 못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 결국에는 소리 선수 솔저 솔맥을 들고 갈고조심이 자리야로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건데
넴.
지켜보도록 하죠.
자, 스칼렛을 일단 빨리 끊어줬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칼렛을 잡기 위해서 맥크리를 소리 선수가 할 수 있으면 좋았겠지만 일단은 인서트가 들고 나왔고, 아, 호댕이가 잘리긴 했어요. 하지만 숫자 싸움에서는 동률인 상황이기 때문에 힘을 한번 줄 법합니다.
클렘.
지금 메이가 있는 좀 걸리고요.
엄살 부리지 마.
메이 저렇게 계속해서 자기 방벽을 좀 빨리 빼는 경향이 있거든요. 라인하르트 자고 있는데 이거 위험하거든요. 호댕이 다시 한번 벽을 이용해서 보르비온 마무리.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로드호그 처치가 생각보다 잘 안되고 있고, 사실 디셈버 선수의 메이는 큰 활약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본인이. 하지만 메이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플레이가 좀 제한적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석양 땡겼죠, 인서트.
어디 이걸
자, 윤혜린 잡혔고, 그냥 나노까지 주면서 빙벽도 뚫어버렸거든요, 메이의 빙벽도. 자, 그러면서 반대로, 자, 망치 썼는데 스피릿이 망치와 상관없이 그냥 이거는 다 썰리겠는데요. 지금 Shift 클랜 잡을 때마다 죽어있고, 아, 마무리까지 인서트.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구경만 하고 아직 들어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2분 남은 상황.
피곤해 보이는데.
아, 로드호그 재웠을 때 그냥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어땠을까. 디셈버는 지금 문 닫고 문 닫고 눈보라 때릴 준비하거든요, 지금.
꼼짝 움직이지 마세요.
어? 자, 이거는 무리했죠, 로드호그가. 이거 로드호그가 무리했고, 이거 디셈버도 궁극기 잘못 썼어요, 이거. 자, 하이텐의 실수 받아 먹어야 됩니다. 들어가서 중요한 호응이 안되게 빙벽으로 막아놨지만 뒤로 들어와서 모두 마무리. 좋아요. 이거는 하이텐이 명백하게 실수를 한 겁니다. 실수를 했기 때문에 Shift가 그거 놓치지 않고 잘 받아냈고, 자, 지금 방금 하이텐의 로드호그 선수가 좀 욕심을 많이 냈어요. 그거는 본인이 먼저 떨어져서 할 게 아니라 메이의 궁극기가 잘 깔린 이후에 진입을 해도 늦지 않았을 텐데.
자, 그러면서 스칼렛과 쪽에 있는데, 인서트 오늘 뚝배기 자주 깨지는데요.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층 지역 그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거든요. 로도그가. 로도그 근데 자, 이번에도 좀 너무 큰 그림을 그렸어. 너무 큰 그림을. 본인이 저렇게 개방 지역에서 로도그 혼자 가면은 잘리기 딱 좋죠. 위쪽으로 진입할 수 있는 병력은 없지만 아래쪽 힘싸움을 밀리진 않겠다라는 조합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궁극기도 5개 가량 있고 먼저 싸움 걸어야 되는데요. 대지분쇄로 지금 인서트만 확실하게 끊어준 건 좋긴 한데 이어서 대지분쇄, 아, 이거는 보르비온이 글쎄요. 대지분쇄 이후에 약간 호응이 느리거든요. 보르비온 나노강화제 주긴 했습니다만 뒤쪽은 막혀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고립되어 있죠. 서로 라인아트 없는 상황. 그렇다면 5명이 Shift가 밀어붙이죠. 로도그 잡혔고 송하나까지 마무리됩니다. 지금 Shift 클랜은 특정 한 선수가 아니라 모두가 약간씩 궁극기 타이밍이 좀 아쉬운 게 있긴 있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두 번째 경유지까지 밀어냈습니다. 마지막 경유지, 이 경유지가 사실 이 도라도에서 제일 빡센 부분이죠. 여기 진짜 무슨 방금 죽었는데 또 나와있고 계속 그러거든요. 자, 스칼렛 일단 궁극기 있고요. 이도현의 나노강화제는 일단 없긴 합니다. 근데 뭐 없다고 얘기하자마자 50%가 차네요. 스칼렛이 약간 각을 재고 있긴 한데, 자, 맥크리. 아, 맥크리. 자, 맥크리가 이겼죠, 인서트. 성형 땡겼어요. 자, 비트를 쓰기는, 아, 잠까지 너무 길게 보긴 했어요. 자, 갈고조심이 일단 중요한 탄. 자, 체력상은 많이 안 좋긴 한데 아나도 끊겼거든요. 이도현이 없긴 합니다. 추가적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수현이 마무리. 아, 스칼렛이 전 진짜로 중요한 타이밍에 이게 1인 혼자서 궁을 쓴 건데도 약간 본인 팀이 위험할 수도 있을 때 본인의 개인기로 상대팀의 타이밍을 한 번씩 뺏어주는 플레이 좋습니다, 스칼렛.
2분 밀어낼 수는 있는 시간대예요. 하지만 지금 궁극기 분배도 잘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라인하르트 궁극기 싸움이 좀 중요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자, 일단 로드호그가 좀 금방 끊겼어요. 자, 소리 선수 나노강화제 받고, 자, 디바에게 일단 떨어지진 않았어요. 루시우 바로 잡혔고, 아나 위치 알거든요, 소리 선수. 이도현, 자, 뒤쪽에 스칼렛까지. 스칼렛 이번에 소리방벽 좋았습니다. 타이밍 괜찮아요. 하지만 나노강화제 받고 스피릿이, 아, 디셈버 자폭으로 2명 잡아주고 궁극기를 약간 쏟아부은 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수비만 하면 되거든요, 하이텐 입장에서. 자, 1분. 보르비온에 아직 대지분쇄는 남아있습니다. 남아있기 때문에,
저 화물 다시 옮겨야 돼.
아, 이러면은 보르비온 선수에게 기대는 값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이 부담감으로 작용되지 않을까.
이야, 소리방벽 거의 준비됐어.
자, 지금 아예 한 타이밍만 보고 있어요. 한 번에 뚫어내겠다라는 생각으로 한 타이밍만 보고 있고, 자, 보르비온 궁극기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해요. 이 궁극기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데 막아냈죠. 아, 이러면 소리방벽 키고 오히려 본인들이 싸움 먼저 겁니다. 자, 인서트가 황해무법자로 처치를 하긴 했는데, 잠깐만. 싸움 한번 지켜보죠. 자, 스칼렛 다시 한번 용검으로 재우긴 했어요. 인서트, 하지만 인서트가 대형협회 먹을 수 있나요? 아, 눈앞에서 놓치고. 두 명의 선수 남아있긴 합니다만 호댕이 잡히고요. 보르비온까지 마무리되면서 3대 0으로 하이텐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최종 점수 2대 3.
아, 솔직하게 말해서 도라도는 둘째 치고, 도라도는 사실 우리가 수비 때 너무 금방 끊겨서 금방 뚫렸고, 아, 이 전판 왕의 길이 너무 아깝다. 진짜 진짜 잘 끌고 이 선수가 도는 게 약간 너무 큰 그림 그릴 때가 있긴 한데, 중요할 때 딱 필요한 사람을 끌어서 끊어주니까.